아이, 나갈 짬이 아니잖아.
아, 근데
응.
너네가 없으니까
아, 괜찮아. 알아서 하겠지 뭐.
필요하다고 하면 나가야겠다.
아, 근데 그거 나가면 내가 얘기할 사람이 없어. 용준이가.
와.
서현은 잘해. 뛴다.
우와.
먹을게.
이동해가지고
슈팅 때릴 때 좀 움직이자.
키커 내가지고
응. 피파도 키커, 슈팅 때릴 때 키커하면 못 막지. 현실도, 현실도 그건 똑같다.
반대쪽으로 때려야
슈팅 때릴 때 서야 돼. 서 있어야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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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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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막을 수 있었는데 가운데로
아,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이게 그럴 줄 알았어, 그럴 줄 알았어.
어. 딸기 주스 아래.
와.
왜, 왜, 왜?
이렇게 있었어. 아니, 근데 안 보여.
쿠션을 잃어버렸다 했는데 메가커피 아래 있었어. A팀이에요?
이건 진짜 알 수가 없어, 알 수가 없어. 제가 이렇게 해놨다. 이거 혹시 잊어버릴까봐 음료수랑 같이 놔뒀는데.
얘기할 사람이 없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네, 저 이삼, 저 스포츠과학과 이삼 학번 박세영.
누구? 아, 또, 아, 아, 신청을 안 해.
아, 네, 아, 네.
전 일구 학번인데 나이 많아가지고 이제 넣으면 안 되는데.
네. 아, 아유. 아, 저는 아닙니다.
오케이. 네.
저는 이번에 매니저로 이제 들어오려고.
아, 네.
아, 아유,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제가 지금 쿠션을 사서 좀 신나가지고 잠깐 가져오겠습니다.
네, 저기 네.
네.
오.
좀 웃기긴 하죠. 어우, 쿠션이 시원하네.
어떻게 봤네?
그러니까 뭔가 진짜 여기 있어야 되거든요. 왜냐면 아까 그거 두, 첫 번째, 아니, 두 번, 세 번째 찍을 때 분명히 네, 들고 있다가 이게 너무 거추장스러운 거예요.
어. 들고 있었어?
여기 주머니에 너무 빠질 것 같고.
어, 어.
그래서 분명히 내려놨는데 사라진 거예요.
<laughs>
와.
찾았으니 됐죠.
맞아요. 행복해요.
털이가 삼십오 분. 우리 하나 더 남았나?
어, 여기서 끝난 것 같은데?
아, 그렇네.
그쵸?
이렇게 따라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약간 너가 약간 아이큐처럼 나오거든? 그게 아니고 이거야. 이렇게 가는 거야. 어. 그렇게 돌리는 거야. 그렇게 돌리는 거야. 어. 어, 그거야.
근데 삼월달엔 진짜 추우셨겠어요.
진짜 추웠어.
추워요, 그쵸?
어. 패딩 입어도 추워.
근데 완전 추운 날 했었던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그날 그 형민이가 그랬던 거예요.
맞아.
와, 진짜 매니저 와 너무 힘들겠다고 막 우린 뛰어서 조금 괜찮은데 가만히 이렇게 앉아서 찍고 계시니까 너무 힘들고 그랬어.
응.
그랬어.
그래서 우리가 골키랑 똑같다 했어.
네.
골키도 잘 안 뛰잖아.
아, 그러네요. 골키퍼도 가만히 와, 아 진짜 그렇네요.
어. 거긴 더 얇게 입고 있으니까.
이것도 뭔가 계속 열을 내야겠네요, 진짜.
맞아. 그래서 우리 맡기고 한 바퀴 뛰고 오고.
네. <laughs>
너희 그러면 과 바람막이랑 그런 것도 맞추겠네?
네. 네. 어, 근데 저희가 저희가 그런 걸 이제 그 이 학번 선, 선배 맞추신 게 너무 괜- 예뻐가지고 저희도 어떻게 그런 걸 좀 하려고 여쭤볼까 했었어요.
응. 아, 아. 아, 아. 그거 아마 준혁 오빠한테 물어보면 알 맞아.
네. 그분이 까대시라고.
그리고 그 디자인 아마 너희가 해야 될걸?
네. 음, 그쵸.
너희, 너희가 하고 싶은 거 넣으면 돼.
음. 근데 그게 한 오만 원, 하나에 오만 원 정도 들었다고.
응.
그쵸. 많이 거의 맞추셨어요?
어, 거의 다 맞췄어.
음.
한 몇 명 빼고
근데 그런 거 막 이렇게 디자인 이런 거 하는 거는 그냥 과대가 했어요?
해서, 그러니까 하기도 하고 투표를 올려서
네. 네. 어떤 걸 넣을지 이런 거요?
어, 어떤 거 넣고 싶냐 처음에 물어봐서 애들이 막 매 넣고 싶다 하는 애도 있었고 그냥 장난으로 이름에 넣으면 안 되냐 이러고 원래 해태가 됐어.
네. 네. 아, 네.
우리 선배들 중에는 해태하시는 분도 있거든?
네. 어, 혜택 안 돼요?
근데 그게 어 이제 안 된다 해서
근데 우리 저희는 아마 장상구매에 다들 그 꽂혀가지고 그- 그걸로 많이 이야기 나올 것 같은데.
음
근데 그런 거를 <coughs> 디자인을 해서 보내는 거는 어렵지가 않아요? 그 디자인 이렇게 이렇게 해달라고 이런 건? 저희가 그걸 따가지고 하는 거죠. 그
그것도 아마 약간 도안 살짝 너희가 이렇게 넣어서 이런 식으로 해달라고 하면 그것도 아마 준영 오빠한테 물어보면 잘 설명해 줄 거야.
아, 네. 저희도 아, 아주르세요?
어, 그럴 텐데.
그래요? 한번 아니면 뭐 아, 한번 여쭤봐야겠어요.
어, 지금 안 나오나? 응.
다들 그거 그 준표 선배가 저희랑 같은 수업 듣는데, 아, 준표 오빠 같은 수업 듣는데 계속 입고 계시잖아요.
어, 어, 어. 어, 어.
그래가지고 이제 막 와 너무 부러워요 형 막 거의 막 이러면서 막 다들 막 우리도 빨리 맞추자 빨리 맞추자 이러고 있거든요.
음. 어, 어.
근데 어떤 거 어떤 거 있으세요? 그럼 그 검은색 흰색 하나씩이랑.
검은 색깔은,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받았어.
네.
바람막이랑
네.
그, 뭐지? 집업 맞췄거든?
음, 네.
근데 바람막이가 검은색이었고, 집업이 하얀색이야.
네. 흰색, 그쵸?
근데 집업이 반집업이 있고, 그냥 풀집업이 있는데, 그것도 선택으로.
그냥 집업이 있는 거죠. 아. 아. 그리고 다른 건 없어요? 그럼 그거랑 과잠이랑? 그거 두 개랑 과잠이랑?
어, 그리고 아마 꽈티는,
아. 네. 그때 막 스승의 날 때 받는다 그러던데.
어, 그거 아마 학생회에서 할걸?
아. 근데 꽈티 무슨 색깔로 했었어요?
우린 회색이었어.
회, 회색이요?
어. 약간 무난무난하게 평소에 입을 수 있게 하자, 이래서.
네. 완전 그 막 땀 잘 보이는 회색이에요?
아니, 그게 약간 기능성이어서 땀이 안 들어.
네. 아, 아.
반팔 그거여서.
우와.
약간 좀 어두운, 약간 저런 색?
아.
저것보다 살짝 밝은?
아. 저희는 그, 아, 뭐였지? 그 네이비? 네이비 아니면 검정 둘 중으로 지금 이야기가 나왔거든요.
아, 우리도 원래 튀는 거 하고 싶었는데, 하얀 색깔도 나왔고, 검은 색깔도 네 개가 나왔었는데, 선배들 중에 아마 있을걸?
네. 어. 아.
하얀색? 근데 하얀색이 예쁜데 비쳐, 안에가.
아, 아, 맞아요.
그래서 여자애들이 조금 그렇다, 약간 이랬었어.
그러면 네. 근데 그 티는 그러면 여기에 뭐 시립대학교 이러, 이것만 박혀져 있어요?
어, 여기 로고 박혀져 있어.
아. 근데 뭐 그럼 겨울에 입는 거는 딱히 뭐가 있진 않네요.
돗바. 우리
돗바는 어떻게 다 같이 맞춰요? 아니면
그 같은 학번끼리 맞춰.
아.
우리는 우리끼리 맞췄어.
아.
그것도 아마 너희가 디자인해서 어디에 뭘 넣을지 연구하면 돼.
네. 그 과잠만 정해져 있고 다른 거는 알아.
응, 응.
어. 헉? 누구 있는?
꽈추 다쳤나? 좀 지났나? 올라왔나?
누구 누군지 안 보이시죠?
어, 모르겠어.
저는 아예 모르겠어요. 아 근데 다들 어제 엄청 많이 뛰는 것 같아요. 장난 아니에요.
그래야지 이제 곧 다음 주에 대회 와서 어, 그런 거 같아.
더 빡세구나. 강비나 동기예요.
음.
나 누가 이상하고 누가 이번에 너무 많이 들어와서 그리고 그 군대 갔다가 다시 복학하신 분도 아마 계실 거야.
아, 어, 맞아요. 저번에 그 총, 그 뭐였지? 개총 때 막 소개 이렇게 막 해주셨는데.
응, 응. 아, 난 개총 전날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 개총을 못 갔어.
군대 갔다 오신. 헐. 음, 개인, 그래도 은근 금방 그냥 끝났어.
열한 시 반까지 먹었지.
맞아요. 언제까지 마신지는 저는 모르겠는데. <laughs> 아, 아마.
우리 그때도 예대 때도 학생회가 주관하는 거는 열한 시 반쯤에 마쳤어. 그거 이 차 넘어가고 재학생들끼리.
근데 제가 이제 이 차 가서 제가 그때 과대였, 과대, 그때, 그때도 이제 과대였으니까 좀 이제 이 차에서 다들 엠빵을 해야 되잖아요.
어어. 어.
근데 그게 막 뭐 일찍 바로 가는 애들도 있는데 그게 좀 애매해지는 거예요.
그치, 그치. 어어.
그래가지고 그냥 처음부터 다 동의를 받으러 다니느라 바빴어요. 그러니까 언제 가든 돈은 마지막 나온 거에 엠빵으로.
아, 음.
그걸 계속 그래서 애들이 막 누구 있는지 막 조사하고 이랬거든요.
음. 어.
근데 <laughs> 그래서 제가 정, 그러니까 그때 그 일 차 때 조금 다 그래도 그러니까 막 계속 막 어디가 어디가 이렇게 막 다 돌아다닌 거예요.
어어.
그래서 이제 살짝 정신 상태가 완전 정상이진 않았는데 그래서 막 어떤 그 동기 중에 한 명, 동기 오빠 중에 한 명을 이름을 두 번 <laughs> 써놓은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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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가지고 돈 왜 안 내냐고. <laughs> 나중에 자세히 보니까 두, 두, 두 번 써가지고 제가 그 돈은 부담했어요.
아. 진짜?
네. 다시 그러니까 그걸 한 열다섯 명 정도에서 나눴더니 한 사람당 육천 원 정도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아. 어어.
근데 그분 거를 다시 또 나누기엔 한 사람당 오백 원씩 더 내세요 하기엔 너무 귀찮아가지고 그냥 <laughs> 진짜 조금 아찔.
아.
<laughs> 그래도 과대 하면서 이제 애들 이름을 더 외우기는 쉽고 애들이랑 더 금방 잘 친해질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저는 그래도 잘 아직까지는 <laughs> 그래도 애들도 막 많이 도와주고 좋아주기도 하고 형민이도 막 학생회 하면서 많이 도와주고 이래가지고 재밌어요.
그치, 그치. 과대는 힘드니까. 음.
아직 아직 <laughs> 아직.
아직. 응. 딱 그것만 하면 괜찮은데 이제 막 알바하고 막 만약에 연애하면 연애도 신경 써야 돼.
음.
약간 이러기가 힘드는 그런 거니까.
그쵸. 그래서 연애는 진짜 그냥 생각 안 하려고요.
<laughs> 그치.
<laughs> 그냥 그냥 저 혼자 저 챙기면서 그냥 학교 생활하면서.
그게 제일 편해. 그리고 우린
물론 이건 그냥 제 그거고 또 <laughs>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또 우리는 과 특성상 여자가 적으니까.
네. 네.
남친구 사귀면 엄청 싫어할걸? 난 그랬어. 난 원래 AZURE 작년부터 다원이가 같이 하자 했는데, 왜냐면 그때 그 일 있고서 제 혼자 매니저였으니까.
음. 아.
근데 내 남자친구들이 다 싫어했거든.
근데 저는 저도 지금 이과가 지금 안 그래도 원래 여자가 더 적을 건 당연히 사람들이 예상하는데 생각보다 더 적어서 제가 만약에 남자친구였으면 저를 절대 안 만나고 싶을 것 같은 거예요.
응, 응, 응. 어. 에이, 또 그러진 않아.
아, 그래요? 아니 그러니까 왜냐면 막 항상 그 제가 또 그리고 형민이랑 제이랑 그 시간표도 거의 똑같이 짰거든요.
어, 어.
그냥 처음에 아는 그래도 있으면 좋으니까.
응, 응. 응, 응.
그래서 그렇게 했더니 진짜 거의 거의 뭐 거의 뭐 일주일 중에 사 일을 붙어 있는 거예요.
맞아.
밥도 당연히 같이 먹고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막 이게 진짜 남자친구가 있으면 진짜 별로일 것 같아요.
그치. 그래도 잘 설명하면 괜찮다 하는 사람도 있긴 하겠지.
왜냐면 저는 원래 제 남자친구가 만약에 여사친이랑 맨날 그렇게 붙어 있는다? 그럼 저는 너무 억장이 막
어. 근데 그래도 약간 난, 나한테 연락 제대로 잘해줘라.
네.
약간 이렇게 하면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
네. 어. 어, 그럼 그럼 선배는 그 막 남자친구 그 전 남자친구분들 만약에 막 이렇게 막 같이 막 동기들끼리 막 계속 그 남자가 엄청 많잖아요.
신경은 쓰이겠지? 어.
같이 막 이렇게 밥 먹고 막 이런 거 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어. 어우, 아깝다.
그러니까요.
바로, 바로 전에는 사적으로 안 만났으면 좋겠다 했고,
네. 그러면 그 막 다 같이 밥 먹는 이런 이 정도까지만 괜찮은 거예요?
그 정도까지는 어, 회식하고 막 공적인
그러면 그 막 학교에서 그 학식 같이 먹고 이런 건요?
그런 건 내가 말 안 했지.
그쵸, 그쵸. 네, 네.
그거까지 약간 어쩔 수가 없지.
음,
응. 그리고 그 전 남자친구는 괜찮다 했는데, 그러니까 날 믿으니까 괜찮다.
음, 네, 네, 네. 또 하면 네, 아,
근데 연락 잘 해달라 했는데 그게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나는 모르지.
잘, 음,
원래 걔가 진짜 신경 많이 쓰는, 쓴다고 들었어서 그 전 여자친구랑 걔랑 같은 고등학교였었거든.
네. 어, 아, 우와.
그래서 걔 전 여자친구랑 삼 년 사귀었나? 약간 엄청 오래 사귀었단 말이야.
네,
그래서 그때 걔를 내가 보고 들은 게 있으니까.
네. 우와.
근데 또 약간 대학 오면 그거 있잖아.
네.
이제 나도 친해져야 되는데 동기들이랑.
네, 그러니까요. 전 그런 것도 너무 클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맞아. 그런 것 때문에 헤어지는 거지 뭐.
음, 좀,
서운한 게 쌓이고.
음. 근데 저희 지금 저희 동기들 중에 진짜 오래 사귄 친구들이 많아요.
음.
그 막 여친이랑 막 뭐 고이 때, 뭐 고일 때, 뭐 그때부터 쭉 사귀어가지고 아직 막 예쁘게 사귀는 친구들도 엄청 많더라고요.
음. 맞아. 우리도 있어.
진짜요?
저기 지호 오빠, 아까 여기 앞에 있던 어, 오빠도 그렇고, 준호 오빠라고 있거든?
아, 맞다, 맞다. 우와. 네.
거기도 그렇고, 여자 중에도 그 갔다가 돌아온 언니 한 명 있는데, 그 언니도 엄청 오래 사귀었거든, 여자친구.
아, 네. 아,
오래 사귄 사람들은 오래 사귀어.
근데 막, 네. 아, 그래. 굳이 막 일 학년 때 막, 그러니까 뭐, 음, 일 학년 때 뭐 꼭 다 헤어진다 이건 아닌, 응.
어. 근데 또 약간 학교 생활 많이 하고 이런 애들은 헤어질 애들도 있긴 하지.
음. 어,
근데 금방 헤어진 애들은 대부분 대학 올라오기 직전에 사귀었다가 그런 애들이고 오래 사귄 애들은 계속 가던.
아, 그쵸. 그럼 과 씨씨는 어떠세요?
과시씨? 난 안 해. 일단 난 안 해.
그래요? 근데 뭔가 이렇게 막 좀 뭔가 호감이 있는 그런 그런 행동이 보일 수도 있잖아요. 선배한테.
그러면 난 약간 거리를 두는 편이야.
음.
아니면 딱 친구로 나를 계속 강조하는 편?
아,
불편해지면 안 되니까.
맞아요.
계속 볼 건데.
맞아요. 저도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또 잘 사귀면 그냥 사람마다 다른 거니까 나는 내가 되게 짧게 짧게 연애하는 편이었어서 깊게 마음을 주지 않는 편이야.
음, 음, 음.
괜히 또 사귀었다가 액시던트가 일어나면 안 되니까.
근데 저도 이렇게 오래 사귀어본 적이 없어요.
음. 뭐 백오십 일 넘겨본 적 없는 것 같은데.
저는 딱 제일 오래 사귄 게 백팔십구 일.
음,
근데 저는 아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그때쯤 되면 이제 한 사람이 권태기가 오나, 그러니까 그 제 전 남자친구가 권태기가 오나 아니면 제가 좀 힘들거나 약간 이런 느낌인 거예요.
아, 어. 음,
그래서 딱 그 정도까지밖에 못 사귀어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더 많, 더 오래 사귀는 게 조금 어떻게 보면 좀 더 두려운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 너무 너무 서로한테 그렇게 되는 게 저 요즘엔 더 좋다고 그런지 모르겠어요.
맞아. 그치, 그치. 응. 나도 그런 편이야. 그래서 애초에 사귈 때 어차피 결혼할 거 아닌데.
그쵸. 그 너무 너무 티예요. 너무 티.
아, 그래?
<laughs> 네.
그 전전 남자친구 이에스에프제이였거든?
그래서요. 네. 네.
근데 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연애를 하냐고.
그러니까 저도 저는 상처받을 것 같아요. 아니, 아니 아 물론 근데 그게 팩트긴 한, 그러니까 팩트일 수 있는데.
아, 그래? 어.
어 근데 제 남자친구가 갑자기 저였다고 만나는데 근데 우리 어차피 결혼을 안 해요. <laughs>
아, 약간 근데 그게 어쩔 수 없이 약간 가지려고 하는 생각이 아니라
네. 아, 어 슬프다. 근데 네.
걔랑 근데 사귀기 전에 내가 그 걔랑 그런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했단 말이야.
아,
그래서 걔랑 사귈 땐 그래도 좀 그런 걸 덜 했는데 약간 내가 권태기가 빨리 오는 건지 한 백 일쯤 되면 상대가 살짝이라도 변한 것처럼 내가 느끼면 다시 그 생각을 해.
음, 네. 아, 아, 음, 그럼 대학 같은 대학교에서 만나시진 않았어요?
응.
음.
난 다 동네 애들이야.
아,
약간 나랑 조금이라도 접점이 있었던 사람들?
아, 동네에서요? 아,
어, 약간 얼굴만이라도 알던지, 이름만이라도 알던지, 다 그런 사람들이랑 사귀었었어.
우와, 신기해요. 우와, 저, 네.
그래서 내가 항상 연애하면 애들이 다,
아, 아는 막 이렇게 주변 주변.
어, 주변 알잖아. 그러면 애들은, 근데 너희 둘이 어떻게 그런, 어, 그렇게 친했어?
네. 아, <laughs> 놀라고 막, 우와.
약간 이런 느낌이야.
제 동네는 그, 저기 그,
어어.
그 서울대학교 근처, 오!
아, 어.
서울대학교 근처 거쪽인데, 저는 일 년 전에 그 마포구로 이사를 간 거예요. 그래서 제 친구들 다 거쪽에 살아가지고 제가 그 거쪽에 뭐 가끔 놀러 가긴 하는데 거의 그래서 많이 못 보고 그래요.
아, 응, 응.
친구, 제 동네 친구들은.
어, 그럼 그러겠다.
네, 그, 그 동네에서 한 십 년 살아가지고 이제 중학교 친구들이랑 그렇게 지내는 건데 그 동네 가면 이제 다 아는 사람이긴 한데 그렇게 많이 또 안 가게 되더라고요.
음,
또 고등학교 올- 고등학교는 또 멀리 통학을 해가지고
음.
거의
나도 약간 그랬으면 학교 생활 더 많이 했을 것 같은데, 난 아예 어렸을 때부터 네, 네 살, 다섯 살 때부터 계속 거기니까 싹 다, 어.
네. 네. 진짜 아는 사람들이네요, 다.
그래서 그쪽 애들이랑 더 많이 만나고,
아,
그리고 또 내 친구들도 동네 애들을 더 많이 만나서,
아, 그럼 다 같이 그냥 만나고.
어.
우와, 저, 어, 저 그런 거 좋아요.
근데 걔네랑은 원래 고등학교 때부터 같이 이렇게 제일 많이 만난 애들이 고등학교 같이 이렇게 무리 지어서 놀았던 애들이거든?
네. 어머, 아, 네.
근데 우리도 성인 돼서 더 많이 만났단 말이야, 고등학교 때보다.
네. 아, 네.
그래서 우리끼리 우리가 성인 때 이렇게 많이 만날 줄은 몰랐다, 이 얘기를 했어.
아, 맞아요. 만나기가 진짜 어려운 것 같긴 하더라고요.
응. 시간이 다 안 맞아서.
네. 시간 맞추는 게, 아, 진짜.
맞아.
그러니까 맞추려고 하면 안 맞춰져요.
어,
진짜 그게 어, 어렵더라고요. 사람 많을수록 어렵고.
맞아. 그래서 몇 명씩 만나다가 중간에 낄게 막 이러고.
네. 아,
다 같은 동네 살면 그런데 또 너처럼 이렇게 이사가 있고 그러면 어, 그치.
맞아요. 진짜 어렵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쉽게 그냥 볼 수가 없어가지고.
중간에서 만나야 되는데 그것도 힘들고.
그래서 얼마 전에 오랜만에 친구들 만났는데, 친한 애 두 명 만났는데, 걔네가 그냥 걔네랑 다 같이 홍대에서 술 마시고 저희 집에서 자는 걸로 이렇게 해가지고 딱 그냥 그렇게 마셨었어요.
응응. 음, 음, 음. 그치.
그렇게 그렇게 아니면 진짜 어렵더라고요.
맞아, 맞아. 끝났네.